네, 안녕하십니까 대표님.
예, 안녕하세요.
어우, 대표님 굉장히 젊으셔서 깜짝 놀랐습니다. <laughs> 네, 그, 어, 일단 아이티이에 대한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이티이는 전기가 이제 감전 안 되는 기술을 개발해가지고 이거를 그 협력사를 모집해가지고 협력사랑 같이 이제 어, 상생하는
네. 어,
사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음, 그럼 상생하는 방법이 혹시 어떤 건가요?
이제 저희 그 저희가 개발한 이 무감전 기술을 가지고 그 지금 협력 업체들이 이제 그 제작하고 있는 아이템을 그쪽에다가 이제 접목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 기술 지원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음. 어디에든 전기는 일단 들어가니까 그러면 이제 무감전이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, 그래서 들어가는 제품들에 같이 접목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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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그러면 좀 제품에 대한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. 굉장히 이게 약간 실험실 같은 지금 모습인데요.
아, 예. 저희가 이제 이거는 저 전시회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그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보여주려고 이제 이렇게 가져왔거든요.
네. 음. 네, 네.
지금 이제 전기 설, 전기 선로에서 이제 이게 이제 무-, 물기가 많은 데서 사용을 하다 보면은 사람이 이제 감전의 위험이 있거든요.
흔히 많이 보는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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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, 그렇죠. 네.
전기 들어와 있는데 이게 이제 물에 담겨 있, 지금 물에 담기니까 이제 알려주는 거죠.
네. 뒤에, 뒤에 보시면, 네. 그렇죠.
위험 발생이 했다고.
네, 네.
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작업을 할, 할 수도 있잖아요.
네. 네.
작업을 해도 아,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.
<laughs> 아, 저, 제가 한번 담가봐도 될까요?
예. 아, 예, 담가보셔도 됩니다.
오, 정말 괜찮네요.
예, 예.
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손을 담갔을지.
이게 저희 부스에 오시면 이제 한 번씩 이제 시, 그 궁금하시니까 손 좀 담, 담그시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긴장을 하는데 손님 또 담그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
네. 네. 아. 네. 네. 어, 굉장히 색다른 경험입니다. 그럼 이렇게 무감전을 할 수 있게 하는 제품 자체가 저 작은 판이라고 보면 되나요?
예.
저 작은 박스?
예, 이, 이, 이 박스가 지금 무감전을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, 역할을.
네. 오, 저 작은 박스에서 그게 가능한 거네요.
예, 예.
근데 저 박스도 있고 옆에 보면 굉장히 큰 제품도 있어요.
그리고, 예. 예.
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
아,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변압기인데요. 일 차 측에서는 전기, 전기를 이제 고압을 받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제 일 차 측에서 문제가 발생을 하면은 이 차 측에서는 이제 사고가 터져요.
네. 그렇죠.
뭐 기기가 소손이 된다든지 이제 그런 사고가 발생을 하는데, 저희가 이거를 이제 그 결선하는 방식을 특허를 받아가지고 이 변압기를 이용해서 일 차 측에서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이 차 측에서는 이제 안전하게 그냥 쓸 수가 있는 거죠.
네. 네. 어. 네.
일 차 측은 사고가 발생한 거를 알려주면서 소비자는 이제 안전하게 이제 전기를 쓸 수 있게 해, 해주는 변압기입니다.
아. 네. 아. 결론적으로 하는 역할 자체는 앞서 본 실험했던 제품과 똑같은 제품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.
어, 또, 똑같지는 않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.
야.
이 앞에 거는 이제 무감전 기술에 이제 돼 있는 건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선로에서 고장이 발생을 했을 때 그 고장을 탐지하고 알려주고, 아니 그 다음 복구를 해주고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, 네, 네. 뭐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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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알겠습니다. 저희가 사실 그 다음 만나볼 업체가 바로 사실 옆에 붙어 있는데 아까 설명을 잠깐 드리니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이제 협력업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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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뭐 어떤 기술을 이렇게 제공을 해주셨을까요?
아, 저희는 지금 앞서 보신, 예, 보신 제품을 그쪽에다가 이제 접목을 시켜서 그쪽, 그쪽에서 이제 제작하는 그 장치에서 감전이 안 되는 게, 예, 그런 거를 이제 저희는 제공을 한 겁니다.
앞 저 기술이 그대로. 네. 네. 무감전 기능이 들어가도록. 아, 그럼 직접 한번 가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표님 감사하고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사업 번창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